음, 자, 이번에는 제가, 음, 카지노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저번에 왔을 때는 몇 번 안 했어요. 이번에는 한 열 번 정도 했나? 어, 우리가 해본 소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해하실지 모르겠지만, 어, 저 막 호치민 가서 뭐 노름하러 갔나 이렇게 하실 수 있겠지만, 사실 뭐 그, 이게 과하면 진짜 도박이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작년에 왔을 때는 오십 달러씩 했어요. 근데 오십 달러 몇 번 하고 뭐 꼴고 따고 이래서 한, 한 그때 제가 오십 달러 잃었나? 백 달러 잃었나? 그러니까 한 다섯 번 하고 오십 달러인가 백 달러인가 잃었어요. 근데 이제 거기서 뭐 주스 마시고 뭐 쉬고 이런 거 따지면은 그렇게 뭐 나쁜 경험이 아니었어요. 좀 신선했어요, 저는. 그래 이제 크게 하시는 분들도 보고 했어요. 이번에 와서도 제가, 어, 저 혼자는 안 했죠. 이제 동생이 오는데 동생도 굉장히 냉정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동생은 백 달러 넣어서 이제 조금이라도 따면 바로 나옵니다. 한 백오십 대면 바로 나옵니다. 이제 저도 그런 식으로 했죠. 그런 식으로 했었는데, 어, 재밌는 일이 발생했어요. 제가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 칠백 달러를 땄어요. 갑자기. 그러니까 이게 사람 눈이 빙 도는 거예요, 약간. 근데 이제 거기 돈을 바로 빼고 나왔어요. 저는 더 이상 안 하고. 그때 이제 더 했으면 다 꼴렸겠죠. 예. 어, 그리고 이제 또 그 다음날 이백 달러를 땄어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이 착각을 하는 거죠. 어, 그전에는 제가 이렇게 길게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제 그 다음날 땄으니까, 그 다음날 이백 달러를 해봤어요. 해봤는데, 어, 열한 시부터 다음날 아침 일곱 시까지 했습니다. 결국은 다 꼴렸지만, 그렇게 길게 해본 적도 없어요. 그렇게 하면서, 아, 이 도박의 무서움, 조금 좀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런데 재밌는 거는 제가 이제 카지노를 해보고 처음에는 이제 기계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그냥 그 시간 때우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동생하고 같이 이제, 어, 식당 경험을 한다 생각하고 했고, 해봤는데 이제 점점 더 규칙도 알게 되고, 그러니까 기술로도 제가 세워서 따게 되고 이래 하니까 점점 재밌는 거예요. 그러면서 빠져들기 시작합니다. 저는 그래갖고 그렇게 길게 하고 갔다 하면 이제 막 세네 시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대충 언제 터질지 예측도 되고 하니까 멈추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제가 막 진짜 너무 혼자 한 적은 없습니다. 단지 이제 어, 따지도 않고 꼴지도 않고 계속 그 상태에서 계속 하니까 오래 했던 거지, 돈을 계속 꼴면서 오래 했던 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돼서 마지막 때는 이제 안 터질 때 되면 이게 돈이 다 나가는 거죠. 결국은 어제도 제가 낮에 가서 이백 달러 따고 다시 밤에 가서 삼백 달러 꼴렸으니까 백 달러 꼴린 거죠. 이번에 이제 이렇게 그 카지노를 마쳤습니다. 그 저, 여러분은 이제 절대 오해하지 마시고 제가 막 돈을 많이 따려고 했던 것도 아니고 그냥 이제 가서 시간, 오락처럼 시간 때우려고 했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어, 최, 그러니까 제가 무조건 마이너스 되는 게 이백 달러 밑으로만 절대 이제 스탑 하는 걸로 하고, 그리고 이제 하다가 조금이라도 따면 한 오십 달러만 따도 나오는 걸로 그렇게 했었죠. 근데 한번 크게 따니까 기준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약간 이제 정신 차리고 약간 조절하면서 해봤습니다. 음, 재밌더라고요. 재밌는데, 음, 한 가지 느낀 거는, 어제 해보고 느낀 거는, 제가 이제 약간 기술로 이렇게 그 오링 나는 걸 갖다가 이렇게 계속 이어나갔어요. 기술로 해서 또 다시 살아나고, 기술로 해서 다시 살아나고. 근데 결국은 아무리 기술을 해도 여기서 이제 이게 조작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상당히 기가 막힌 게, 어제도 조금이라도 따면 나오려고 그랬는데 딴 것도 아니고 안 딴 것도 아니고 그런 상태에서 계속 이 시간만 가는 거예요. 사람 지치고, 거의 마지막에는 좀 안 나오면 다 꼴리는 거예요. 그런 걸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기계가 에이아이처럼 제가 이제 판단 못하는 금액으로 계속 유지시켜 주다가 나중에는 다 꼴리는 거죠. 음. 결국은 이번에 제가 삼백 달러를 땄는데 총 근데 이것도 한 번만 판단을 잘못하면은 삼백 달러 금방 다 나갑니다. 하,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한테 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일단은 뭐 제가 뭐 도박꾼처럼 카지노를 한 건 아니고요. 그냥 새로운 경험으로 했었고, 어, 저한테는 좋은 경험이었어요. 그리고 재밌었어요. 어, 이렇게 오래 해본 적도 없고, 아, 도박꾼들이 왜 이렇게 빠지는구나 그런 걸 느꼈습니다. 일단은 이번에 느낀 거는 이 기계가, 어, 제가 이제 데이터로 해서 제가 언제 빠져나갈 것이냐, 조금만 따면 빠져나갈 것이라는 걸 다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우리보다 데이터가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제가 어떤 방식으로 해도 내가 횟수를 많이 하면 무조건 꼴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집착하면은 엄청난 돈이 나갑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카지노를 그 홍보하려고 지금 영상을 찍는 게 아니고 그 경험을 쫙 했습니다. 처음에 이제 입문하는 경험을 약간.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계속하면은 무조건 꼴리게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계속하고 더 가-, 기계에 대해서 알게 되고 그, 그 방법이나 아니면 또 기술이 약간 손기술을 알게 되면은 더 빠지게 됐어요. 더 빠지면은 금액이 더 커지고, 금액이 더 커지면은 나중에 꼴릴 때도 더 많은 손해를 보게 됩니다. 이 원리로 지금 돌아가기 때문에, 아, 혹시나 뭐 관심 있는 분들은 금액을 정해놓고, 제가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백 달러나 오십 달러나 정해놓고 들어가서 천천히 제일 낮은 베팅으로 해서 시간을 어, 천천히 해보고 꼴리든 따든 시간 정해놓고 어느 정도 시점 되면 그냥 나오면 됩니다. 제가 권하고 싶은 거는 조금만 따도 한 뭐 백 달러 넣었다, 한 백이십 달러만 돼도 나오면 됩니다. 그러면 엄청 기분 좋아요. 왜? 절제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니까 무분별하게 하지 마시라고 제가 지금 영상을 찍는 겁니다. 저는 이제 좀 게임같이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근데 그걸 이번에 어제 마지막으로 해보고, 야, 이거는 정말 음, 기술이라는 이런 게 뭐 아무 필요가 없구나. 결국은 뭐 조작이니까 나중에 꼴리고 있다. 그것도 이제 굉장히 고차 이렇게 고급 기술로 이렇게 금액을 조정해 가면서 돈을 뽑아가는 그런 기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 점 아시고 절대 빠지지 마시고, 혹시 하신다면 그냥 금액도 정해 두시고 그 시간 그냥 즐겁게 시원한 데서 있다가 나오시는 그런 용도로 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이게 제가 보니까 자주 할수록 더 빠지더라고요. 많이 큰 금액으로 할수록 더 빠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시작했다가 도박꾼이 되는 거죠. 음, 그런 이제 제 생각이었습니다. 카지노에 대한. 음, 제가 원래 이제 그런 저런 게임 이런 걸 좋아했기 때문에, 카드 이런 거, 화투 이런 거 좋아했기 때문에 금방 약간 그런 느낌을 이렇게 금방 느낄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 이건 위험하구나. 역시나 어차피 뭐 기계화 하는 거는 그렇게 저는 안 좋아했지만은 들어가면 기계화로 하는 게 제일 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걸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 카지노 좀 현명하게 오시면 그냥 그 경험으로 즐기시지 절대 빠지거나 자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